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렉쳐노트의 김정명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뭔가 숙제를 하는 기분이에요. 왜냐면은 제가 옛날에 그 어떤 카드 리뷰 같은 영상을 찍으면서 떰팬을 했는데 어떤 분께서 댓글로 잠깐만, 김정명 마술사님은 떰팬 가르쳐 주신 대로 안 하는데요? 라고 저한테 <laughs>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아, 맞다, 나는 떰팬 내가 가르쳐 준 대로 안 하는구나 를 깨닫고, 아, 제가 그러면은 그 방식을 나중에 영상으로 알려드리겠다고 말을 했는데 그걸 또 까먹었어요. 까먹고 까먹고 있다가 그게 기억나서 오늘은 떰팬의 방식 몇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은 기본적인 요 떰팬 요거를 할 줄 아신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만약에 모르신다면은 저희 렉쳐노트에서 이거 강의를 한 영상이 있으니까 그걸 보고 오시면 됩니다. 우선은 이제 기본적인 떰팬의 느낌은 이렇습니다. 기본적인 떰팬은 뭐 요거죠. 그쵸? 이렇게. 그리고 이제 그때 제가 하는 방식, 지금도 이 방식을 쓰는데 저는 어떤 방식을 쓰냐면요. 저 일어서서 할게요. 카드 잘 보여줘야 될까? 저 같은 경우에는 펜을 엄지로 안 하고 검지로 합니다. 그래서 이제 index finger로 해서 index pan이라고 부르는데, 제가 떰팬을 좀 고민을 했었어요. 한때 고민했었는데, 왜냐면 떰팬이 뭔가 이게 동작이 너무 많은 거예요. 왜냐면은 오른손으로 잡고 올리면서 검지랑, 아니, 중지랑 엄지로 카드 아랫부분 잡고, 그러니까 그립 체인지가 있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왼손 그립 체인지 있고, 그 다음에 오른손이 또 엄지가 일로 와야 돼요. 그래서 그립 체인지가 하나, 둘. 그러니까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아, 동작이 경제적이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고민을 한 끝에 올리면서 그대로 펼치는 이 index pan을 이렇게 연구를 해서 이걸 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index pan을 하게 되면서 좋은 점이 뭐가 있었냐면요. 이제 일단 index pan을 하면 이렇게 180도 딱 동그라미 팬이 아니죠. 딱 보면 180도 팬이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180도 팬을 잘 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쵸? 일반적인 떰팬은 동그라미잖아요. 그쵸? 동그라미잖아요. 이런 식으로. 뭐가 좋고 나쁘건 아니, 그런 건 없습니다. 그냥 느낌이 다른 거지. 근데 index pan을 하다 보니까 이것도 동그랗게 만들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팬을 하면서 이 검지로 카드를 이렇게 쭉 당기면은 이쪽도 펴지는 거예요. 그래서 느낌이 어느 순간, 제가 의도한 건 아닌데 느낌이 양쪽에서 펴진 듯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야, 어떻게 양쪽으로 펴져요 펜이? 라고 물으셔가지고 제가 그때 유튜브는 아니고 다른 데 막 요즘은 안 하지만 카카오 스토리 이런 데서 비공개로 제가 알려드리곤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튜브로 이제 알려드릴게요. 이제 그냥 똑같아요. 올리면서 엄지랑 중지가 일로 와요. 펜 그립으로 와줍니다. 아랫부분 잡고 그 상태에서 검지가 요 자리에 이미 있잖아요. 그대로 내려주면서 왼손의 검지도 약간 양손의 검지가 카드를 양쪽으로 펼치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여기는 한 요 정도밖에 안 펴져요. 요 정도밖에 안 펴져요. 요만큼 펴져요. 근데 제가 이쪽으로 가면서 동시에 하게 되면은 마치 양쪽으로 펴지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이게 뭔가 굉장히 이뻐 보였나 봐요, 그분은. 그래서 이걸 알려드리려고 해서 제가 알려드렸던 기억이 있는데, 어쨌든 이런 펜이 있다라는 것도 이렇게 강의를 합니다. 사실은 굉장히 쉽죠? 네. 근데 이제 요거의 단점도 하나 있는 게, 아무래도 이 일반적인 덤펜은 처음부터 끝까지 이게 균등하게 힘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게 노력을 하면은 카드의 52장이 거의 다 잘 보입니다. 이게 좋은 펜이잖아요. 근데 이 인덱스 펜을 하게 되면은 뭔가 이게 좀 뭉칩니다. 비교적 제가 처음에 알려드렸던 덤펜이 조금 더 모든 카드들이 균등하게 잘 보이고 안 뭉친다라는 거죠. 근데 왜냐면은 인덱스로 하게 되면은 여기는 또 이제 제가 이 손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동일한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여긴 또 이렇게 당기잖아요. 그러니까 일로 가는 힘이랑 일로 가는 힘이 다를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균등하게 되지는 잘 않더라고요. 뭐 이렇게 노력을 하면 좀 되긴 하는데 그냥 보통 할 때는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진 않습니다. 여기 뭉친 거 보이시죠? 그렇죠? 네. 그래서 요거를 이제 강의를 해드렸고요. 사실 별건 아니지만, 그리고 또 이제 보너스로 한 가지 더 알려드리자면요. 덤펜을 사실상 보면요, 우리가 일반적인 덤펜을 할 때 이렇게 가잖아요. 제 손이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리잖아요. 사실 엄지가 피는데 이 나머지 네 손가락도 같이 움직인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사실은 엄지로만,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엄지로만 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머지 손가락은 안 움직이고 엄지만 이렇게 해서 펼쳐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느낌이 나면은 이런 느낌이죠. 이렇게 이 손가락은 가만히 있으니까 마치 엄지는 어차피 안 보일 거잖아요. 안 보이니까 마치 이렇게 카드가 스스로 펴진 듯한 느낌이 좀 들죠. 그렇죠? 사실 요거는 제가 많이 사용하진 않습니다. 이거는 아마 스테이지 쪽에서 좀 많이 사용을 하는 펜일 것 같아요. 멋있게 카드가 펼쳐지는 이런 느낌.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방식의 펜을 제가 설명해 드리고 싶었고요. 뭐 좋고 나쁜 건 없어요. 다 느낌이 다른 거예요. 기본적인 덤펜만 할 줄 알면은 나머지 두 가지는 그냥 바로 감각이 있으니까 바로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 번씩 이런 것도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한번 연습해 보는 것도 좋은 생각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주는 교훈이 있죠. 제가 왜 검지로 이렇게 하게 되었는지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봐서 내가 어떠한 동작을 할 때 뭔가 또 동작이 많은 것 같다, 그럼 동작을 줄여볼 수 없을까? 이런 고민을 하시다 보면은 새로운 느낌, 또 새로운 방식, 어쩌면 좋은 방식, 더 좋은 방식이 나타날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펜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신기한 마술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